예, 누가복음 십육 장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십사 절부터 십칠 절까지입니다. 신약성경 백이십삼 쪽 누가복음 십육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바리새인들은 돈을 좋아하는 자들이라. 이 모든 것을 듣고 비웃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행자는 사람 앞에서 스스로 옳다 하는 자들이나 그의 마음은 하나님께서 없으니 사람 중에 높임을 받는 것은 하나님 앞에 미움을 받는 것이니라.
율법과 선지자는 요한의 때까지요 그 후부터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전파되어 사람마다 그리로 침입하느니라.
그러나 율법의 탐식이 있도다. 선지가 없어짐이
아멘. 예, 귀한 책을 하나 소개하고자 합니다. 아이브이피 소책자 시리즈 오십. 원래는 이게 백 권까지 나와 있는 것인데 그 중에서도 기독교 진리에 대한 이해, 기독교 세계관과 상식에 대한 이해를 어, 넓히고 또 만들어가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는 책들을 다시 모아서 만든 것 같은데, 이게 한 권씩 사면, 소책자 하나하나씩 사면 권당 천 원이고요. 이게 지금 오십 권인데 사만 원에 나와 있으면 권당 팔백 원. 예, 과거에도 옛날에 육백 원씩 팔았습니다. 한 십 년 전에. 지금은 뭐 많이 시간이 많이 지났으니까 권당 팔백 원에, 낮게 사면 천 원인데, 제가 이걸 보면서 소개도 해야겠고 이런 고민을 했습니다. 이 책을 가지고 매주 수요일마다 한 권씩 이렇게 나누고 강의를 하는 게 이것도 나을 수도 있겠다. 예, 그런 생각을 제가 잠시 했는데 착한 생각인 것 같아서 해보는 것도 <laughs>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다른 어떤 책을 읽는 것보다도 예, 이거 오십 권짜리를 읽으면 오십 권을 읽는 겁니다. 예, 책은 두꺼우냐 얇으냐 중요한 게 아니고 권수로 읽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 그래서 확인을 제가 해보니까 예, 좋은 책으로 돼 있고, 제가 매주 주보, 주보에 그 이번에는 그 소책자를 하나씩 소개해야겠다 싶어서 지금 주보에 매주 올라와 있거든요. 근데 소개만 하는 걸로 전에 했는데 교회 예, 방송부하고 예, 도서부에서 책을 구입을 하셨네요. 너무 감사합니다. 예, 두께는 이 정도밖에 안 됩니다. 예, 뭐 페이지 해봐야 어, 권당 한 십육 페이지. 십육 페이지면 뭐 이거 뭐 한 에이포 한 세 장, 예, 다 붙이면 글자가 좀 작긴 하지만 꽤 좋은 책입니다. 제가 그 대학 다닐 때는 제가 이 책을 가지고 공부를 했습니다. 제 스스로. 예, 그래서 그 시중에 나와 있는 소책자만 저는 다 사서 읽었습니다. 첫째, 돈이 없었고, <laughs> 그 다음에 다른 책은 너무 두껍고, 두꺼운 책 읽기 싫고, 근데 이거 읽어보니까 너무 정리가 잘 돼 있고 책이 너무 좋은 거예요. 예, 그래서 이 책을 예, 지금 하나만 해놔서 여러 사람이 빌려가면 좀 부족하지 보니까 하나 더 해도 괜찮을 것 같고, 뭐 사만 원밖에 안 하니까. 그래서 교회, 예, 저희들 교회 교인들이 이 책을 읽으면서 하면 좋겠고, 혹시 그럴 기회가 안 되면 제가 조금 더 고민해보고, 예, 수요일 저녁마다 이거 한 번씩 하면, 하면은 일 년을 하겠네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하나씩 해가지고 여기에 조금 살 좀 붙이고 이래가지고 하면은 체계적인, 예, 그 기독교 상식과 세계관 교리에 대해 이해가 잡힐 것 같아서, 예, 이거마 이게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좋은 책이 있으니까, 예, 자꾸 책만 쌓이거든 저기요. 예, 책만 쌓, 쌓, 쌓아놓으면 안 되고 이걸로 좀 도움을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런 주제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사람의 평가와 하나님의 평가. 내지는 오늘 본문을 보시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십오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사람 앞에서와 스스로 옳다 하는 자들이라. 너희 마음을 하나님께서 아시나니 사람 중에 높임을 받는 것, 그것은 하나님 앞에 미움을 받는 것. 그래서 사람의 평가와 하나님의 평가가 분명히 다른 게 있는 것 같고요. 이것은 사람 앞에서 살아가는 삶의 방식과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삶의 방식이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두 가지가 어울려서 나타나는 것도 있겠지만 때로는 두 가지가 충돌하는 모습이 많이 있는 것 같은데 예수님은 오늘 충돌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충돌을 드러낼 수밖에 없었던 그 이유가 바로 십사, 십사 절입니다. 십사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바리새인들은 돈을 좋아하는 자들이라. 이 모든 것을 듣고 비웃거늘. 저는 이 말씀에서 아, 돈에 초점이 맞춰진 게 아니고요. 어디에 초점이 맞춰? 비웃는다에 초점이 맞춰졌습니다. 도대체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길래 비웃었지? 예. 근데 비웃은 이유를 보니까 돈을 좋아해서 비웃었다라고 이야기하거든요. 그럼 이게 뭘까? 이런 생각을 해보니까 어, 특별히 그 목사님들은 보면 그 세상 물정 모르는 소리 많이 하시죠. 그죠? 예. 아, 집사님 그렇게 사시면 안 됩니다. 예. 그 돈이 다가 아닙니다. 명, 명예가 다가 아닙니다. 사람 건강이 다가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야죠. 그 소리 들을 때면 사실은 반박을 못 하겠어요. 근데 속으로 웃지요. 그래서 <laughs> 목사님 진짜 뭘 모르시네. 그게 아닌데. 근데 저희 교회에도 우리 우리는 교회에도 목사님 많이 바뀌셨잖아요. 그죠? 이전 교회에서 성도들을 바라보는 태도하고 지금 여기 오셔서 예, 그 많이 사람이 성숙해지셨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 우리를 이해하는 폭이 넓어지셨잖아요. 그죠? 이제 아시는 거죠, 세상을. 예, 겪어보니까. 그게 지금 떠오른 겁니다. 이 본문 말씀을 보면서, 예, 돈이 다가 아니다, 명예가 다가 아니다, 건강이 다가 아니다, 뭐 성공해야 된다, 그렇게 살면 안 됩니다. 그래도 정직해야지요. 예, 바른 말 해야 되지요. 이런 말을 하면 사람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네가 돈을 몰라서 그렇지. 아직 돈 맛을 덜 봤구나. 예, 그리고 그건 이론이야. 현실을 몰라서 그렇다. 그리고 사람의 삶이 그 정직하게만 산다고 되는 게 아니야. 그 적당하게 아부도 하고, 적당하게, 예, 그 다음에 삥땅도 치고, 적당하게 좀 감추기도 하고, 적당하게 뭐 좀 이렇게, 어? 사람이 그래 가면서 사는, 그래야 인간 사는 맛이 나는 거지. 그렇게 사는 게 아니다. 진짜 뭘 모르는 사람이구나. 예, 아직 어려서, 예, 혈기로 의분으로, 예, 저렇게 말을 하는데 곧 철이 들겠지. 예, 이런 소리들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아마 이런 소리를 듣고 사셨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육 장에도 그랬고요, 십오 장에도 그랬고, 십사 장에도 그랬고, 십삼 장에도 그랬고, 계속 뭐 이야기 하셨냐면 제자의 삶과 관련하여 돈 이야기를 계속 해오셨거든요. 근데 이 돈 이야기들이 다 손해보는 이야기, 잃는 이야기, 사람을 살리기 위하여 좀 생산력을 높이는 곳에 돈을 쓰는 것이 아니라 그 엉뚱한 사람들에게 돈을 쓰는 이야기, 돈을 버는 이야기가 아니라 돈을 소비하는 이야기, 이러한 이야기를 계속하고 있는 거예요. 십육 장만 봐도 그렇습니다. 주인의 소유를 낭비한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에 대하여 분명히 책망을 받아야 되고 그 책임을 물어가지고 이런 것에 대하여 책임을 지라고 말을 해야 되는데 예수님은 뭐라고 했냐면 이 불의한 재물로 친구를 사귄 이 사람을 본받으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 부분의 말씀은 제가 주일에 한번 말씀드렸었고요. 그래서 이런 이야기를 다 듣고 나서 십사 절에 바리새인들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사람들은 돈을 좋아하는데 그냥 돈을 좋아하는 게 아니라 이 돈은 예, 누군가를 비웃을 수 있는 가치가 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본인들이 살아가는 삶에 있어서 자신을 지켜주고 자신이 누구인지를 말해주는 어떤 평가의 기준이 있었는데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그 기준은 돈이었던 것 같고, 예수님이 제시한 그 기준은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돈의 기준으로 볼 때에 예, 비웃음을 살만한 기준이었던 것 같아요. 예수님이 가지고 있는 기준으로 사람을 상대하고 예수님이 가지고 계신 그 기준으로 사람을 만나고 일상삶을 살게 되면 비웃음을 살 수밖에 없다라고 예, 이 사람들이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거죠. 즉 이것은 사람 앞에서 살아가는 삶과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삶, 즉 자신의 옳음을 입증하기 위하여, 자 십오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떤 누군가는 자신의 옳음을 이렇게 증명했고 어떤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옳음을 이렇게 증명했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자신의 옳음을 증명하기 위하여 살았던, 스스로 자기가 옳다라고 자신의 옳음을 증명했던 이 사람들은 무엇으로 자기를 증명했느냐? 첫 번째가 돈이었고 두 번째가 행동이었습니다. 이거는 쉽게 알아들을 수 있는 내용이죠. 예, 딱 보십시오. 이게 돈이 딱 있으면 자기 증명하기 너무 좋아요. 예, 내가 누군데 말할 것도 없습니다. 예, 딱 보면 그냥 그냥 존경이 생기고 그냥 예, 그냥 고개가 숙여주고 그냥 막 그 따라다녀야 될 것 같고 그 줄에 서야 될 것 같고 그, 그 사람하고 친한 사람이 되어야 될 것 같은 거예요. 설명 안 해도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자신의 옳음을 증명하는 그게 돈이었고 그것이 그렇게 자신의 옳음을 증명하는 이 돈이 영향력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하는 그 말은 이 사람들이 듣고 뭐라고 했습니까? 십사 절에 듣고 비웃었습니다. 이런 이런 이야기는 예수님이 옳은데요. 이거 이건 아니에요. 이게 아니고요. 그냥 이 모든 것을 듣고 그냥 한마디로 웃기고 있네. 피 라고 이야기한 거죠. 그렇게 하면 교회가 안 돼요. 그렇게 하면 그리스도인이 하나님께 복을 받았다는 것을 증명할 수 없어요. 그렇게 하면 사람들이 안 좋아해요. 그렇게 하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예, 예수 믿으면 복 받는다고 증명해야 되고 드러내야 되는데 그렇게 말하면 사람들이 교회에 안 온다니까요. 이런 소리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처럼 하면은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들은 사람들 앞에서 자신을 옳게 증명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가 필요한데, 첫 번째 돈이었고 두 번째는 자신을 옳게 만들어내는 자신의 업적과 행동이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어젠가 예, 목사님이 그 그러니까 묵상글 올리기 전에 예, 그 어떤 직임과 이름을 예, 다는 것에 대한 예, 그 주장스러운 거 잘못됨에 대해서 제가 거기다가 댓글을 달았는데, 예, 저도 예, 얼마 전에 예, 그저 예, 마산 쪽에서요 강의를 하는데 강의하기 전에 계속 프로필을 자꾸 보내달라는 거예요. 예, 교수님 프로필을 좀 보내주세요. 예, 저는 목사입니다. 그리고 교수입니다. 예, 자꾸 또 보내대요. 아니, 그거 프로필이 없으시냐고. 저 없다고.
어, 이게 제 프로필이라고. 뭐, 뭐, 아, 그러면 아, 프로필 다시 보내드릴게요. 제 목사입니다. 이랬어요. 예, 뭘 보내달라는 거예요, 자꾸. 끝나고 나서 예, 또 어떤 노회에서 이게 교사 부흥회를 하게 되는데 또 프로필을 발라 보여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또 목사입니다. 이랬어요. 아니, 그 뭐 좀 무슨 뭐 없어, 저 없는데요. 아니, 뭐 이렇게 교회에서 설교를 하는 사람이 설교를 하는 사람에게 가장 중요한 프로필이 뭡니까? 목사거든요. 그게 뭐 이걸 원하는 거겠죠. 뭐 어느 학교 나왔으며 뭘 전공했으며 그다음 무슨 또 업적이 있으며 뭐 예, 이런 걸 예, 요구하는 것 같아요. 제가 그런 게 필요하시면 제가 안 하겠다고. 우리 자신에 있어서 자신이 하고 있는 말의 옳음을 증명하기 위하여 또는 자신이 설교를 하고 있는 것에 정당성을 부여하기 위하여 그 학위를 갖다 붙이는 것은 너무 웃기는 일이죠. 그 사람이 옳으냐 그르냐는 그 사람인 것으로 옳고 그름이 결정나는 것이고, 그 사람이 옳으냐 그르냐는 절대 기준이 있는데 그것에 의해서 평가를 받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에 있는 이 바리새인들이라고 특정 지었지만 돈을 좋아하는 사람, 이 사람들은 자기를 증명하기 위하여 옳음을 드러내기 위하여 돈과 행동이었습니다. 돈을 좋아하는 것 자체가 문제이냐? 이게 너무 단순한 질문이긴 하겠지만 물어봐야 필요성이 있는 거죠. 돈을 좋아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 돈을 좋아하게 된 그 결과물을 가지고 누군가를 평가하고 자신의 옳음을 증명하기 때문에 그게 틀린 것입니다. 돈을 사랑하거나 좋아해서 살아가는 삶이야 뭐 문제가 없죠. 그런데 그 돈을 가지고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기 때문이죠. 십삼 절 보겠습니다. 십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지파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임이니라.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돈을 좋아하는 게 문제가 아니에요. 예? 자신을 증명하고 자기가 누구인지 설명해 주는 게 하나님이 아니고 그 돈이라는 거죠. 예. 그러하기 때문에 이것이 잘못됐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돈을 좋아하여 그 돈으로 평가하는 게 문제고 돈으로 다른 것들을 비웃는 게 문제입니다. 예. 그래서 예, 추석을 보내기 전 주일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친지들이나 예, 가족들 모임에 했을 때에 조카들이나 손자, 손녀 때 어린아이들 있으면 다 용돈을 주시라고. 예, 큰 돈 못 주는 것 때문에 낙망하지 마시고 천 원짜리라도 다 주시라고. 그런데 왜 그런 것에 왜 우리가 신경을 쓰냐는 거예요. 하나님이 옳게 여기는 평가는 딱 두 가지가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십오 절에 이렇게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마음을 하나님께서 하신, 하나님은 마음을 보시는 거예요. 마음. 한편에서 중심을 보신다라고 하셨죠. 마음입니다. 진정성을 보시는 거죠. 이 사람이 죄인인 것이 하나님 앞에 높임을 안 받는 게 아니에요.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을 부정하는 사람이 하나님께 미움을 받는 거고요. 그 다음에 자신이 죄인이라는 사실을 인정하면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거예요. 죄인은, 죄인은 고백하면 사랑을 받고요. 부정을 하면 벌을 받습니다. 이게 특이한 방식이죠. 그리고 하나님이 사람을 평가할 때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것보다도 뛰어넘는 게 뭐냐? 십육 절에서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으로 이제 사람을 평가하겠다. 사람을 보는 기준, 그 기준은 그 돈과 누군가를 비웃게 만들거나 내가 누군가를 비웃으면 나는 그 사람을 비웃지만 비웃음을 받는 그 사람은 비웃음을 받게 돼요. 인간적 모멸을 받게 되는 거죠. 예, 단순히 비웃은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비웃음을 받게 되는 현상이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보시는 평가는 뭐냐면 마음을 보시는 거예요. 마음은 돈도 아니고요, 행동도 아니기 때문에 사람 사람마다 비교가 불가능합니다. 마음을 비교하는 거는 하나님과 그 사람과의 일대일 관계로 평가를 하시는 거예요. 전혀 다른 기준이 들어설 자리가 없습니다. 말씀과 율법, 그래서 십칠 절에 율법의 한 획이 떨어짐보다도 천지가 없어지는 것이 낫다. 예. 그것을 또 뛰어넘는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으로 사람을 보겠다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람에게 높임을 받는 것은 십오 절에 그것은 하나님 앞에 미움을 받는다, 또는 이렇게 혐오스럽다, 역겹다라고 역겹다. 진짜 그런 거 있잖아요. 너무 그 순백에 깨끗한 것 앞에 아 내가 좀 많이 깨끗해졌어요 이러면 너무 웃긴 거잖아요. 예.
하나님께 미움을 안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고요. 근데 또 이런 생각을 가질 수 있습니다. 아, 사람에게 높아지려고 하지 않겠습니다. 예. 다른 사람이 돈의 가치와 행동의 가치를 가지고 자신의 어려움을 증명하는 그런 삶을 살지 않겠습니다. 진정성으로 하나님 앞에 내가 누구인지 깨닫는 삶을 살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하면서 우리 마음 가운데 뭐가 있느냐면, 하나님께 미움 안 받는 삶을 살고 사람에게 높아지려고 안 하면 나중에 하나님이 나를 사람들 앞에서 높여주시겠지, 또는 그렇게 하면 하나님이 나를 이뻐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겠지, 이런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이거는 더 나쁜 거죠. 예. 말도 안 되는 유혹입니다. 즉 하나님 앞에서의 삶을 우리는 항상 뭘로 여기냐면 그 보상적 체계로 자꾸 끌고 가는 거예요. 보상이 아니면 예수 믿는 재미가 없나 봐요. 하늘나라의 상급이 어떠한지, 하나님 앞에 어떤 칭찬을 들을지, 어떠한 또 은혜를 받을지, 하나님께서 뭘 또 보상해 줄지, 그걸로 자꾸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연결시켜 가는 그것. 그런 또 예, 연약함이 우리 가운데 있는 것이 또 다른 아픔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갖습니다. 사람 앞이란 예, 자신을 높이고 싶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앞이란 자신을 높일 일이 없고 스스로 옳게 여길 일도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사람들 앞에서는요, 내가 누구인지 내가 스스로 증명을 해야 되고, 굳이 증명하는 것이 번거롭고 껄끄럽고 귀찮아하기 때문에 뭐예요? 예, 눈에 보이는 예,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것으로 딱 갖추어서 나타나는 거죠. 예, 그렇게 하면 굳이 내가 설명 안 해도 알아서 사람들이 평가를 해줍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는 나를 높일 일도 없을 뿐더러 내가 누구인지 내가 말해야 될 필요도 없는 거예요. 예. 이게 더 편한 방식 아닌가요? 아무것도 안 해도 되는데 그냥 살아가게 되는 삶. 이게 가장 좋은 삶 아닌가 싶은데도 그런 것을 우리는 또 뭐라고 하냐면 게으름이다, 예, 성실하지 못하다 이야기합니다. 어떤 면에서는 하나님 앞에서는 가능하면 게으른 게 나을 때도 있습니다. 예, 절로 꽃이 피게 되도록, 절로 열매를 맺게 되도록 그냥 그리스도 안에 있거나 그리스도에게 접붙임을 당하여 있게 되는 것.
사람들 앞에서 자신을 평가하는, 자신을 높이는 이 방식은 다른 이보다 높아져야 되고 그것을 또 즐겨야 되고 이 일로, 그죠? 자기가 누구인지 얼마나 쓸모있는 사람인지를 말해야 되는 것이며 자신이 높아진 것 또는 자신이 높아질 수 있도록 자꾸 만들어 가려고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때에 따라서는 예, 사람의 가치를 예, 자기가 이런 식으로 평가를 받아왔기 때문에 나의 자녀들도 나의 학생들도 나의 이웃들도 내가 아는 사람들도 자 봐라, 예? 내가 어떻게 사니? 사람들이 나를 존경하고 다 내가 어디 가서 미움 안 받잖아. 아빠가, 선생님이 내가 왜 이렇게 미움을 안 받겠노? 알겠지? 뭐겠어? 예, 다 이것 때문인 거야. 필요한 말인 것 같지만 어쩌면 이것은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듣게 만드냐면 십오 절 하반절에 너희 마음을 하나님께서 아시나니 사람 중에 높임을 받는 그것은 하나님 앞에 미움을 받는 것이야. 참 쉽, 쉽지 않은 말인 거 맞아요. 분명히 쉽지 않은 말입니다. 그렇다고 이 말이 굳이 사람들 앞에 미움을 받는 행동을 하라는 말은 또 아니에요. 예. 근데 이 말은 사람 앞에 칭찬을 받는다고 해서 하나님께 칭찬받는 것 아니라는 걸 말하는 거고요. 하나님께 칭찬을 받았다 해서 사람들 앞에 칭찬을 받거나 사람들 앞에 미움을 당연히 받는다는 것도 말하는 게 아니에요. 분명히 이거는 다른 영역이란 말이죠. 하나님 앞에 칭찬을 받는 그 일이 사람 앞에 칭찬을 들을 수도 있고 사람들 앞에 미움을 받을 수도 있다라고 하는 두 가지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시각들이 항상 미움을 받지 않아야 된다라고 하는 그것 때문에 예, 하나님 앞에도 미움을 안 받으려고도 하고 사람 앞에도 미움을 안 받으려고 하니까 이 두 가지를 합할 수 있는 가치가 뭘까를 만들어내는 거고, 그 가치를 자꾸자꾸 힘을 부여해가지고 하나님 앞에서까지 칭찬을 받는 가치로 만들어 가려고 하는 유혹이 있다라고 십삼 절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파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임이니라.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이건 분명히 다른 영역들인데 여기서 다른 영역이라 하나님께 칭찬을 들었다 하여 사람 앞에 칭찬을 반드시 받는다는 것도 아니고요. 우리가 이런 말 하죠. 예. 믿음이 좋고 은혜를 받으면 사람들한테 다 칭찬을 듣는다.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그런 경우도 있겠지만 그래서 내가 사람들 앞에 칭찬을 못 듣고 미움을 받는 것이 그것은 그 사람의 잘못이지. 예? 첫째는 그 사람의 잘못이고요. 두 번째도 내가 잘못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미움을 받는다면 그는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받는, 예, 핍박입니다. 하나님 앞에서의 칭찬받고 있다는 그 행동이 사람들 앞에서의 칭찬으로 자동화되지 않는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 자신이 하나님 앞에 사랑을 받고 있다는 사실을 증명하기 위해서 어떤 방식을 택하냐면 사람 앞에 칭찬을 받는 행동을 자꾸 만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 앞에 칭찬을 받으려면 가치를 바꿔야 됩니다. 사람들이 좋아하는 가치를 따라가야 되고 사람들이 자신을 증명하는 방식의 가치를 따라가야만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는 것이지, 사람들이 좋아하지 않는 가치를 따라가는데도 칭찬을 받는 일은 없습니다. 그게 바로 예수 믿음이라는 거죠. 그게 바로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이 전파된 이후로는 전혀 가치 기준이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억지로 사람들에게 미움을 받을 행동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게 되면 미움을 받게 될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칭찬 들을 때도 있겠지요. 그러므로 우리 자신이 살아가는 모든 삶의 기준들에 있어서 사람들이 왜 비웃는지를 알아야 됩니다. 예, 비웃는지. 첫째는 그들이 가지고 있는 가치로 우리를 보기 때문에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하찮아 보이는 거죠. 두 번째는 우리가 예수 믿기 때문에 우리를 비웃는 겁니다. 단순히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가치 때문에 이 사람들이 비웃었을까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가치를 비웃는 것은 그 말씀을 하신 예수님을 비웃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했습니다. 너희가 나를 믿으면 핍박을 받게 될 텐데 사람들이 너희를 핍박하는 것은 너희를 핍박하는 게 아니라, 예? 나를 핍박하는 나를. 예수님 자신을 핍박하는 거기 때문에 신경 쓸 거 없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어떤, 어떤 면에서는 이게 참 자유한 거예요. 예수님께서 예수님이 욕하면 우리가 그 발끈할 필요가 없다 이 말이죠. 예, 예수님 욕하는 거니까. 그때 더 정신을 차리고 어떤 행동을 해야 될지를 잘 판단해야 되는 거죠. 세상은 우리에게 그들이 원하는 가치로 따라오기 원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가치는 자신들이 누구인지를 적나라하게 드러내도록 만드는 가치이기 때문에 이 가치가 싫은 거예요. 왜냐하면 쉽게 말하면 발가벗겨지는 거거든요. 다 드러나기 때문에. 그런데 바리새인들이 가지고 있는 이 가치는 뭐예요? 포장하는 거잖아요. 돈으로 포장하고 자신의 업적으로 포장하니까 그 사람이 누구인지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좋은 겁니까? 사람 만나기에.
예수님은 우리에게 우리가 어떤 가치를 가지고 살아야 될지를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가치, 그 가치를 따름으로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께 사랑받고 살았으면 참 좋겠지만 그건 아닐지라도 하나님 앞에 미움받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